예, 주제별 한자성어, 예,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130개. 자, 오늘은 위태로운 형세입니다. 먼저. 자, 누란지위, 층층이 쌓아놓은 아래 위태로움이라는 뜻으로 몹시 아슬아슬한 위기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백척간두, 예, 백자나 되는 높은 장대 위에 올라섰다는 뜻으로 몹시 어렵고 위태로운 지경을 이르는 말. 우리나라의 경제가 백척간두 있죠, 지금. 이게 이제 장대 간자인데 대중머리가 들어가는 거. 이게 간자, 장대 간자로 쓰이는 예는 많이 쓰이지 않습니다. 이거 이제 방패 간자가 지난 그 시험에서 나왔지만 공무원 시험에서도 요거 중요합니다. 간섭, 간섭한다. 약간, 간여 같은 뜻이죠. 간여, 간섭. 간척지, 간석지는 다릅니다. 간척한 겁니다. 넓힌 거죠. 간척지. 조수간만. 이게 이제 간자 할 때 간자하고 만자하고 다른 의미죠. 가득 찰 만자면 이제 적을 간자로 쓰인 겁니다. 이때 간조. 바닷물이 빠져나갔을 때 간조, 들어올 때 만조. 우리말로 말하면 썰물, 민물이죠. 그래서 조수간만, 예. 밀물과 썰물의 차이, 조수간만. 간, 덜고, 만 가득 차고, 예. 이게 이제 육달월에 들어가면 간, 간자여서 간장, 간담, 간과 쓸개, 속마음 이렇게 뜻으로 쓰이죠. 융합 복합어로. 간암, 그 다음에 만성간염, 잘 낫지 않는 간염, 만성간염. 그 다음에 여자 여자 들어가면 이게 이제 간사할 간자입니다. 그래서 간신의 반대는 충신. 농간에 뭐 놀아났다 할 때 남을 속이거나 남의 일을 그르치게 함을 농간이라고 하죠. 희롱할 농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그 칼도자가 들어가면 새길 간자입니다. 그래서 출간할 때 어떤 그 출판, 출간, 간행물을 이제 내는 걸 출간이라 그러죠. 일간, 날마다 내는 거. 격일간은 이틀에 한 번, 주간은 한 주, 격주간은 두 주에 한 번, 월간은 달마다, 격월간은 두 달에 한 번, 개간은 봄, 여름, 가을, 겨울, 개간지 그러잖아요. 이게 이제 그 1년에 4번 내는 거. 연간은 매년 내는 거고, 격년간은 2년에 한 번 내는 거. 사이 격자 씁니다. 이럴 때. 이 격자가 사이 격자입니다. 격. 자, 줄기간자, 간부.
어떤 중심이 되는 그 사람들 간부, 어간, 어미, 우리가 그 용언을 얘기할 때 동사와 형용사는 어간하고 어미로 나누죠. 물론 이제 서술격 조사 이다도 어간 어미에서 활용을 하죠. 자, 간선도로. 가장 중요한 큰 도로를 간선도로라 그래요. 간선도로. 능수능란. 어떤 것에 대해서 잘하는 걸 능수능란. 이때 능수능간. 능수능란하고 같은 뜻입니다. 능수능간, 능수능란. 여리박빙, 뭐와 같다. 예. 살얼음을 밟는 것과 같다는 뜻으로 아슬아슬하고 위험한 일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을 여리박빙 그러죠. 위기일발, 여유가 조금도 없이 몹시 절박한 순간 위기일발. 위어누란, 누란 지위와 같은 뜻이죠. 달걀을 쌓은 것 같이 위태롭다는 뜻으로 매우 위험한 일을 이르는 말. 일촉즉발, 예, 한번 건드리기만 해도 폭발할 것 같이 몹시 위급한 상태. 얼마 전에 제가 연평도를 가족과 함께 다녀왔는데 그 북한 땅이 바로 지척이더라고요. 해병대가 연평도를 지키고 있는데 정말 일촉즉발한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불과 몇 킬로 안 되는 곳에 이렇게 이제 중화기로 무장한 북한군과 우리나라 군이 이렇게 대치하고 있는 상황, 일촉즉발. 자, 초미지급, 눈썹에 불이 붙었다는 뜻으로 매우 급함을 이루는 말. 풍전등화, 바람 앞에 등불이라는 뜻으로 사물이 매우 위태로운 처지에 놓여 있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되겠습니다. 100번째까지 했네요. 자, 인생무상입니다. 인생무상이라는 뜻은 사람의 삶이람 늘 일정함이 없다, 변한다 이 말이죠. 변한다. 항상 똑같지 않다. 인생무상. 자, 남가일몽. 자, 꿈과 같이 헛된 한때의 부귀영화를 이루는 말. 중국 당나라의 순우분이 술에 취하여 회나무의 남쪽으로 뻗은 가지 밑에서 잠이 들었는데 괴한국의 부마가 되어 사위가 되어 남가군을 다스리며 20년 동안 영화를 누리는 꿈을 꾸었다는 데서 유래한다. 한 꿈이다. 인생이라는 것에. 일장춘몽, 한바탕의 봄꿈이라는 뜻으로 헛된 영화나 덧없는 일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일장춘몽이죠. 일취지몽, 인생이 덧없고 영화도 부질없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다 몽자 시리즈입니다. 한단지몽, 자, 인생과 영화의 덧없음을 이루는 말. 서기 731년에 노생이 한단이란 곳에서 여옹의 베개를 빌려 잠을 잤는데 꿈속에서 80년 동안 부귀영화를 다 누렸으나 깨어보니 매조로 밥을 짓는 동안이었다는 뜻을 유래한다. 그래서 이렇게 부귀영화는 그 순간이다, 흘러간다. 노생지몽이란 말도 같이 씁니다. 그래서 인생 무상하다.
쓸 때 남가일몽, 일장충몽, 일취지몽, 한단지몽 이렇게 씁니다. 노생지몽. 자, 임시 방편, 고식지계, 잠시 고자죠. 예. 우선 당장 편한 것만을 택하는 꾀나 방법, 한때 안정을 얻기 위하여 임시로 둘러 맞추어 처리하거나 이리저리 주선하여 꾸며내는 계책을 고식지계라 그러죠. 줄여서 고식책이라고도 합니다. 동족방뇨, 언발의 오줌 누기, 언발의 오줌 누기는 속담이고 이제 동족방뇨가 한자어죠. 잠시 동안만 효력이 있을 뿐 효력이 바로 사라짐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제가 몽골에 있을 때 영하 32도를 체험했잖아요. 정말 그 바깥에서 오줌을 누면 잠시 뒤에 얼더라고요. 예. 근데 그 발이 시려운데 오줌을 누면 그 발이 시려움을 잠시는 면할 수 있지만 나중에 이제 물기가 있어서 더 얼어버리는 거죠. 예. 뇨할 때 오줌 요자 할 때 이게 주검 시자 부스거든요. 요 자체로는 안 쓰이지만 자, 사람을 뜻합니다. 사람, 주검 시자가 사람이야. 사람의 몸에서 물이 나오는 게 오줌 요자입니다. 그래서 비뇨기, 오줌을 만들고 그것을 배설하는 기관, 이게 이제 신장, 수뇨관, 방광, 요도 등으로 나눠져서 비뇨기과를 가는 거죠. 남자 같은 경우도 이제 보통 비뇨기 질환이 있으면 비뇨기과를 가는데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산부인과를 가는데 실제로는 비뇨기과에서 하는 거죠. 여성도 마찬가지로. 당뇨, 오줌에 이제 당 성분이 지나치게 나오는 걸 당뇨라고 하죠. 빈뇨, 자주 오줌이 마려운 거. 야뇨, 한밤중에 이제 오줌이 마려운 거 야뇨증 그러죠. 오줌 요자 씁니다. 이제 주검시자, 이게 이제 죽을 사자가 들어가잖아요. 시신, 시체, 부관참시 그러잖아요. 대역 죄인들은 무덤을 파고 관을 꺼내어 시체를 베거나 목을 잘라 거리에 내걸었다. 이게 부관참시라 그럽니다. 벨참차죠. 예. 집옥자입니다. 사람이 궁극적으로 이르는 곳이 집옥자죠. 이렇게 보면. 그래서 한옥, 옥상, 그다음에 가옥, 사람이 들어가 살기 위해 지은 집을 가옥이라 그러잖아요. 고자 들어가면 살 거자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는 곳. 그래서 이 고자에는 음부분이 시가 뜻부분 되겠죠. 은거, 숨어 사는 거, 거주, 거실, 거소. 이제 중국은 거소라 그러는데 생활의 본거지가 아니라 얼마 동안 일정하게 머무르는 장소 살고 있는 거, 거소증 뭐 이렇게 나와죠. 우리는 주민등록증 같은 거죠. 칩거, 숨을 칩자예요. 그래서 나가서 활동하지 않고 집에 틀어박혀 있으면 칩거한다 그러죠. 칩거. 보통 정치인들이 이제 정치를 떠나서 칩거하죠. 보통 뭐 저기 자연인으로 돌아간다고 하고서. 그다음에 이게 증자인데, 이게 증자가 음부분이고 이제 주검시자가 이제 그 뜻부분이죠. 고층, 심층, 층계, 가일층, 한층 더 가일층. 그 다음에 요게 잘 보시면 구자죠, 구자. 이게 구자입니다. 그래서 판국, 음부분, 요게 뜻부분, 주검시가 관청국자도 됩니다. 그래서 결국, 당국자, 당국. 어떤 일을 직접 맡아 봄이 당국이에요. 국면, 일이 되어가는 상태, 국면, 어떤 국면이다. 그 다음에 관청국은 약국, 난국, 시국. 어려운 난국이죠, 지금이. 예. 그 다음에 이제 펼전자, 발전, 전망, 전개, 진전, 전시회 이렇게 얘기하죠. 미봉책, 눈가림만 하는 일시적인 계책. 그러니까 그 부분만 꿰매는 거죠. 그럼 다시 이제 터지죠. 그게 미봉책이죠. 임시변통, 갑자기 터진 일을 우선 간단하게 둘러맞춰 처리함. 하석상대, 아랫돌 빼서 윗돌 개고 윗돌 빼서 아랫돌 갠다는 뜻으로 임시변통으로 이리저리 둘러맞춤을 이루는 말, 하석상대입니다. 자, 오늘은 주제별 한자성어 130개 중 9번째 시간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